에다 총 몇 발을 쐈지. 심심풀이로 한번 해봤을 뿐. 야, 파시스트 리가 없지. 나 평범한 시민인 거지. 나 평범한 시민인걸. 야, 파시스트 리가 없지. 월요일 아침에 만장일치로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남은 시간도 여러분하고 함께하겠습니다. 김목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고맙습니다.
네, 멋진 공연으로 연대해주신 가수 김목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윤석열 파면의 소식을 몹시나 모두 기다리고 계시지요.